예루살렘 입성하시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잡히시려고 하는데 바로 잡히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장면이에요. 예. 자, 한번 22장 39절부터 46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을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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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제가 제목을 시험에 들지 않게 뭐하라? 기도하라. 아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다른 복음서에서도 계속해서 그 말씀하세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기도하라. 예. 그래서 그럼 다른 말로 얘기해 볼까요? 저 오늘 간단하게 할 거예요. 간단하게 할 건데, 자, 다른 말로 해볼까요? 기도하지 않으면 오, 그럼 시험에 안 들려면 설교 끝.
시험에 든다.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안 들려면 기도하면 근데 여러분 보세요. 기도가 뭐예요? 기도가 뭐야?
영적 호흡.
그 영적 호흡이지. 그러니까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 하늘을 구하는 기도예요.
아멘.
그의 나라와 그의 의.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프로스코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주님이 하늘을 구하는, 그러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그 기도가 뭐냐면 우리가 주님한테 배운 기도예요. 그 기도를 하면, 그래서 주기도문에 뭐라고 그래요?
내가 죄 있는 뭐 죄를 사해 준 자, 잘못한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나의 죄를 사해 준. 그 다음에 뭐예요? 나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해요. 그래서 거기에서 시험에 빠지면 어떻게 해요? 뭐에 빠지는 거예요? 악에 빠지는 거야. 그래서 악에서 어떻게 해요? 시험에 빠지지 않고 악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악에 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뭐 하면 그렇다고 그래요? 기도하면. 그런 자에게는 모든 아버지의 영광, 아버지 것이 누구 것이다? 내 것이다.
아멘.
아버지 것을 받아 누리고 싶어요?
아멘.
네, 마음의 평강을 누리고 싶어?
아멘.
진짜 기도해보자. 아니, 언제까지? 두드려서 열릴 때까지.
아멘.
찾으라고 그러잖아요. 제테오 하라고 그러잖아요. 언제까지? 다 찾을 때까지.
아멘.
아이테오 하라고 그러잖아요. 구하라고 그러잖아요. 언제? 주신다 그러잖아요.
아멘.
그래서요, 진짜 우리가 그의 나라와 의를 프로시코마이 하면, 기도하면 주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성령이 우리의 갈 바를 다 아셔. 하나님의 뜻을 아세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향방 없이 달리지 않도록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한다고요. 이러한 모든 것들이 시초가 어디서부터 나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러면 시험에 안 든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도하라고 그랬더니 뭐 했어?
아멘.
뭐라고 해야지 말이 뉘앙스가 조금 좋을까? 처자빠져?
자빠졌어.
하여튼 목사 닮아가지고 우리 교회는 하여간 <laughs> 처자빠져 뭐 해버렸어? 자버렸어. 자버렸어. 뭐 하라고 그랬는데? 뭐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처자빠져 자버리면. <laughs> 근데 항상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기도하시는데 얼만큼 기도하시는 줄 아세요? 그 주님의 모습, 주님을 만난 사람은요, 그걸 볼 거야. 정말 땀을 흘리는데 거기에 피가 섞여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땀을 흘려봤어요? 왜? 정말 막 내가 막 진짜 온몸을 쥐어 짜듯이 짜져가지고 나오는 그 땀. 그때 피가 섞여 나오는데 모세혈관이 터져서. 지금 주님이 이 사건은 다르니까 뭐 제가 굳이 뭐 성경을 보면서 설명할 필요 뭐가 있겠어요. 주님이 지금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데 지금 이제 이 기도 끝나면 뭐예요 지금? 잡으러 와요. 유다가 군대와 그 제사장, 대제사장이 보낸, 공의에서 보낸 그 종들이 와서 지금 예수를 잡아갈 참이에요.
그러면 얼마나 지금 절절하게 주님이 당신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것도 힘들겠지만 자기가 죄인 돼서 십자가에서 율법 아래에서 아버지께 버림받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뭐예요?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아버지 앞에 죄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버지께 붙어있지 못하고 버림받아야 되는데 그러한 것도 너무너무 고통스럽지만 두고 가는 제자들이 시험 들까 봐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오전에도 얘기했지만 내가 오전에 제목을 이렇게 붙였어요. 주님의 마음, 내 마음. 한번 해보실래요? 시작.
주님의 마음, 내 마음.
여러분의 마음과 주님의 마음이 하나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이 슬퍼하면 나도 슬프고, 주님이 기뻐하면 나도 기쁘고, 그냥 이렇게 포개졌어요. 뭐 그런 찬양도 있대. 주님 손에 내 손 뭐 포개져 뭐 이런 것도 있대. 어떻게 해요 그게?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주님 마음 내 마음 포개고
나 주님
더 나아가서는 나는 없고 누구만 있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 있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아. 어떤 자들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내 안에 항상 누가 계셔?
예수님.
주님이 계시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프로소코마이 기도해야 돼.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그분이 내 안에 계셔서 나를 인도하신다고. 악한 것으로부터 뭐예요? 구해주신다고.
아멘.
시험에 들지 않도록 나를 뭐예요?
아멘.
감싸주시고 울타리를 쳐주신다. 그 말씀이에요. 근데 기도 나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 기도 징그럽게도 안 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은 자 좋게 표현해 보세요. 순화된 말로. 자 시작. 기도들 시작.
참 안 하시네요.
아, 참으로 안 하시는군요.
<laughs> 억수로 기도.
우리가 고난주간 일주일 동안 이제 기도할 텐데 너를 위해서도 아니고 나를 위해서도 아니고 <laughs> 너를 위해서도 아니고 누구를 위해서도 아니고 누구를 위해서? 진짜 주님을 한번 만나보세요.
아멘.
주님을 만나보자. 주님 만나면 달라요. 안 넘어져. 안 넘어지더라니까. 아파서 아야 하고 비명도 지르고 나 살려달라고 막 난리를 치더라도 결국은 어떻게 해요? 끝까지 생명줄 붙잡고 주님 오실 때까지, 그분이 그래서 건져낼 때까지 견뎌내더라니까.
아멘.
어떤 자가 그럴 수 있냐면 기도하는 자가.
아멘.
여러분, 물에 빠져가지고 난리를 쳐 지금. 그러면 누가 건져주는데 어떻게 해요? 그분이 물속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 건져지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가 물속에서 허우적대 있을 때 주님이 직접 오셔서 건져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근데 어떤 자들에게 오시냐면 기도하는 자, 프로슈코마이, 깨어 기도하라. 그 뭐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영원히 물속에 푹 담겨지지 않기 위해서, 시궁창에 푹 담겨지지 않기 위해서 뭐해라? 기도해라. 오늘 그거예요. 핵심. 오늘 키워드는 그거예요. 기도하라. 뭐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시험에 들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마음에 심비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뭐라고 그랬지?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요것만 딱 새기면 오늘 딱 마치려고 그러는데. 응?
아멘.
아멘.
만 하라 이거지. 네. 뭐 하라고요?
시험에 들지 않게
시험에 들지 않고 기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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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이게 아니라 기도 안 하면 그러면 뭐 한다?
시험에 든다.
시험에 든다. 우리 시험 뭐 마음에 상처받고 뭐 삐지고 이런 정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관점의 시험. 거기 미혹되면 왜 그래요? 우리의 욕심을 눈이 멀어서 육의 욕심을 선악과로 사정없이 따먹으니까 거기 뭐가 잉태가 돼? 죄가 잉태가 돼서 죄가 나요. 죄를 낳아. 그러면 그 죄가 점점 자라나서 우리를 결국은 어디로 끌고 가냐면 사망으로, 멸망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은 그게 보이니까 그걸 절제한다 그 말이에요. 그걸 물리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프로쇼코마이 하는 자들은요, 달라요. 기도가 달라. 그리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기도하라.
유치원을, 이게 교회 학교를 안 다녀가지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날마다 주님 나하고 함께 있는 걸 내가 늘 감지해야 돼.
아멘.
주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날마다 내가 감지해야 돼요. 주님 없으면 어떻게 돼? 어디 가셨어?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하고 떨어져 있으면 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누구 사랑하는? 누구 사랑하는데?
목사님이요.
아, 할렐루야.
떨어지지 마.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 그러면 만약에 떨어지면 어떻게 하겠어요? 기도하겠지. 그분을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늘을 기도하는 거야. 그게 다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은 누구예요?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
아멘.
하늘은 누구야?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분 내 안에 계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뭐냐면 항상 기도하는 거야. 그분이 없으면 기도해서 내 안에 또 충만하게. 그래서 예수님하고 날마다 같이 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머리라고 그러고 우리는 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 뜻대로 살아야 돼?
주님 뜻대로.
예수님 뜻대로. 이럴 때 시험이 안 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기도하자. 한번 해보자. 힘들어. 알아요. 힘든 거 알아. 나는 그런 적이 별로 없어. 새벽에 아이고 오늘은 좀 쉬고 싶다 이런 적이 별로 없어. 나는 은사야. 나는 은혜 받아서 새벽 얼마나 좋은지 나는 그게 별로 없어. 근데 혹여라도 아이고 나와 이러면 기도하자.
아멘.
기도하자. 아멘.
아멘.
진짜 기도하면은요, 기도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성격이 있겠지만 뭐 크게 기도하고 두 손 들고 기도하고 묵도도 하고 뭐 관상기도 이런 건 너무 깊이 가지 말고 어쨌든 <laughs> 그 잘못되면 또 이상한 데로 빠지니까 어떻든 기도하는 거야. 근데 뭘 기도해요? 프로슈코마이. 진짜 하늘을 구하는 거야. 이런 사람은 시험에 든다 안 든다?
안 된다.
안 된다. 기도 안 하면 뭐 한다? 시험 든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옆 사람에게 기도합시다 하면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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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기도합시다.
나 잘 안 끝났어. 한 사람이 시험 들지 않게 하면 기도합시다 이렇게 한번 하는 거야. 멀리 있으면 멀리 있는 대로 한번 해봐. 시작.
시험 들지 않게 기도합시다.
안 해? 안 해.
기도합시다. 아멘, 아멘.
알았죠?
아멘.
진짜 기도로 그 프로슈코마이 주님이 내 안에 생명의 떡을 먹고 배부른 사람은 절대로 시험에 안 든다. 근데 제자들은 그걸 못해서 뭐 했어요? 졸았어. 잤어. 그래서 그들은 다 뭐 했어요? 시험에 들었어요. 근데 누가 임하니까 다시 그들이 회복이 됐어요?
예, 성령님이.
성령이 임하니까.
아멘.
여러분들이 그런 복을 누리시는 엘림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